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4년 2월 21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을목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24년 2월 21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모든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새로운 사람, 새로운 지시, 새로운 어떤 가르침, 새로운 관계들 있을 수 있고요. 그런 걸 추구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은 엄청 정체되어 있고 아니면 똑같고 달라지는 게 없고 그게 좀 지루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새로운 무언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 근데 그게 결국 외로움인 것 같아요. 외로움. <laughs> 외로움이 있어서 이렇게 뭔가 해도 채워지지 않고 허한 거죠. 근데 그게 내가 뭔가 채우려고 하는 것보다는 사람이 필요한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새로 뭐 또 사람을 만나는 게 뭐 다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거에 대한 뭐 인정을 하고 조금 그 방향성을 좀 다르게 해서 계획을 새로 세우시는 게 낫지 않을까. 뭔가 일이나 이런 게 부족한 건 아니고요. 마음의 어떤 외로움 같은 거를 채우는, 영혼을 채우는 그런 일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정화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24년 2월 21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빨간색 성향이신 분, 내가 내 책임을 다할 수 있고 일적인 부분에서는 깔끔하게 하실 수 있는데 이제 조금 내가 모르겠다, 미지의 영역, 그다음에 불안하고 이런 거에 있어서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밝은 쪽으로 모르고 앞으로에 대해서의 긍정적인 미래를 생각하시지만 생각보다 험할 수 있고 내가 더 극복해야 되고 더 난제일 수 있으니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주어진 건 다 잘 수행을 했으나 앞으로의 미지의 미래를 되게 낙관하시기보다는 이렇게 외양간을 미리 고쳐놓는 거죠. 그런 식으로 어쨌든 비판적으로 조금 더 스캡틱하게 생각하셔서 준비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무기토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24년 2월 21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이제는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또 그거를 바라고 기도하고 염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 맘대로 하고 원하는 걸 막 바라고 그랬을 때 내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는 건 거죠. 그러니까 내 의사대로, 의지대로 뭔가 속박에 의한 게 아니라 내 의지와 노력과 책임과 그 다음에 나의 염원과 기도로 이제 모든 어떤 문제들을 다 이렇게 해결해낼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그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한다는 게 내 개인적인 사리사욕보다는 조금 그래도 대의적인 거에 있었었다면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선 저지르고 후 기도해도 해결된다 이런 거죠. 근데 보통은 이렇게 그게 나의 탐욕에 있어서 내가 먼저 다 질러버리고 이렇게 비싼 걸 그냥 사버리고 아 이거 어떻게든 카드값 메꾸게 도와주세요 해서 해결된다 이런 의미는 아니라는 거죠. 다음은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24년 2월 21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흰색 성향이신 분들은요. 여러 사람이 도우고 내가 또 여러 사람을 도와서 그렇게 더 좋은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을 했지만 모든 것들이 다 그런 좋은 소식을 주는 건 아니어서 또 조금 원치 않는 이야기도 들을 수 있고 소식도 들을 수 있는 그런 안타까움은 있지만 그래도 이제 모든 그 조금 이제 조금의 어떤 더 좀 위험한, 좀 불충분했다라는 걸 인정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이제 피드백을 하면서 조금 더 보완해서 다시 또 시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실 것 같아요. 결국은 조금 미흡했던 거, 그 다음 좀 부족했던 거를 다시 채워야 되고, 근데 이렇게 다시 보완하고 수정하고 내가 더 추가해서 risk taking을 해야 될 수 있을까? 어차피 시간과 돈과 이런 것들이 너무 정성이 들어간, 노동력이 들어가는 건데 라는 조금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좀 더 보완해야 될 필요성 이런 거 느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24년 2월 21일 수요일 운세입니다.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은요. 좀 그냥 일상을 사실 수 있는 날이고요. 평범하고 그 다음에 그냥 평범한 생각들인 것 같아요. 일반적인. 그래서 하루를 아주 루틴하게, 그 다음에 또 현실적인 걱정, 두려움 이런 것도 있고 하지만 그 안에서의 또 내 지혜로움이나 내가 어떤 명예 같은 거가 생겨서 또 그거 계속 원동력이 되는 거죠. 생각의 발상의 전환 같은 날인 거예요. 그래도 나에 대한 이렇게 자신감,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이야기나 멘트나 아니면 스스로가 이런저런 걱정을 하다가도 그래도 내가 이만큼 했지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커지면서 하루를 잘 극복해내고 이겨내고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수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